13페이지 다음 순환소수를 분수로 나타내시오인데 앞에 거랑 다른 게 하나 있습니다. 뭘까요? 아까 같은 경우 앞에 거는 0.59 땡땡 이런 것처럼 처음부터 순환마디가 찍혀져 있었어요. 하지만 이와 같은 경우에는 아이고, 요번 페이지에는 처음부터 순환마디가 찍혀 있는 건 아니고요. 순환마디가 없는 게 앞에 하나 있어요. 이럴 때는 어떻게 하냐? 앞에와 조금 다른 게 일단은 앞에하고 비슷한 같이 나갑니다. 끝까지 나가줘야 돼요. 그러니까 몇 칸 움직여야 돼야지? 두 칸 움직이죠. 두 칸 움직이니까 x는 바꿔놓고 여기에다가 뭘 해줘요? 100을 먼저 곱합니다. 100. 두 칸 가는 거 먼저 하고 그 다음에 이제는 소수점이 순환마디 전까지 갑니다. 순환마디가 여기 5 앞에 있으니까 여기까지 하나 가줘야 됩니다. 알겠죠? 순환마디가 소수 첫째 자리 나와 있지 않을 경우에는 순환마디 전까지 한 번 더 가줘야 됩니다. 그럼 10을 한번 곱해야겠죠? 그럼 100을 곱하면 어허, 여기 가정이 틀렸네요. 가정이 틀린 게 아니고 순서가 여긴 좀 바꿔줬네요. 10을 먼저 곱하고 100을 곱했습니다. 상관없는데요. 일단 10을 먼저 곱하면 여기가 한 칸 움직이는 거니까 얼마가 돼? 2.55가 되죠. 그 다음 100을 곱하면 25.55가 됩니다. 그래서 100x에서 큰 거에서 작은 거 빼야겠죠. 25.555에서 2.55를 뺍니다. 그럼 55 없어지고 여기는 23이 되는 거죠. 여기는 90이 되는 거고. 그래서 90분의 23이 되는 겁니다. 약분할 수 없죠? 그리고 그대로가 답이 되는 겁니다. 한 번만 더 해볼게요. 순환마디가 처음에 안 나와 있어요. 그럼 여기서 이 책에서는 선생님 일단은 끝까지 가고, 왜냐면 끝까지 가야지 요 앞에 오거든요. 그 다음에 끝까지 가면 세 칸 가는 거죠. 그치? 그럼 x는 만들어 놓고 얘를 세 칸 움직입니다. 끝까지 세 칸 딱 움직이니까 319점, 세 칸 움직이니까 1000을 곱해주는 거죠. 319.19191919가 되고, 그 다음에는 어떻게 한다? 소수점에서 순환마디 전까지, 딱 전까지 움직이면 한 칸 움직이는 거죠. 그러면 10x, 3.191919 되는 거죠. 그래서 뺍니다. 빼주면 990x는 1919 없어지고 319에서 3을 뺍니다. 319에서 3을 빼니까 316이 되는 거죠. 그러면 990분의 316 약분되죠. 316, 990 좀 클 것 같아서 이렇게 약분합니다. 2, 2는 2, 0, 2, 2, 50, 2, 8, 2, 16, 2, 4, 8, 2, 9, 18, 2, 50. 또 되나요? 6, 14. 안 되는데요? 495.
8을 2로 따로 나눠볼게요. 2, 7에 14, 2, 9, 18, 79. 얘가 79가 2의 배수는 안 되고 4, 9, 5가 2의 배수는 안 되고 79의 배수도 안 되죠. 그쵸? 그러니까 이대로 끝납니다. 얼마? 495분의 158. 요렇게 정답. 밑에 것도 한번 해주시고 여기도 다 같은 내용입니다. 그쵸? 다 같은 내용이니까 우리 한번 해볼까요? 15번 하나만 해볼게요. 첫 번째 x는 만들어줍니다. 얼마? 0.6912912 912 점점점. 그쵸? 처음에 어디까지 곱한다고? 끝까지 갑니다. 그쵸? 몇 칸 움직였어요, 선생님? 지금 하나, 둘, 셋, 네 칸 움직였죠? 그러니까 만을 곱해줍니다. 만 x. 그럼 여기가 한 칸, 두 칸, 세 칸, 네 칸 움직이니까 6912.912912 이렇게 되는 거죠. 다음에 어디까지? 숫한마디 전까지 한 칸 움직이면 되죠. 그럼 10x입니다. 한 칸 움직이면 얼마? 6.912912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얘를 빼주면 990x는 없어지고 8, 0, 6, 9 이렇게 되죠. 그럼 x는 990분의 6908이 됩니다. 8이 아니네요. 쌤 나누기 빼기 잘못했네요. 왜 8로 봤을까요? 지우개. 자, 여기가 6, 0, 6, 9 이렇게 되는 거죠. X는 990분의 6906이 됩니다. 얘도 조금 복잡해질 것 같으니까 이렇게 할게요. 2, 2, 3은 6, 2, 4, 8, 2, 5, 10, 2, 3은 6, 2, 4, 8, 2, 9, 18, 2, 50. 됐죠? 자, 얘들이 또 뭐 나누기 할 거 있나요? 없을 것 같은데요. 그쵸? 4, 9, 5를 한번 나눠볼게요. 5, 5, 9, 45, 5, 9, 95, 11, 9. 자, 5의 배수, 5의 배수, 11의 배수, 9의 배수가 있는데 얘가 9로 나눠지나요? 이렇게 해주면 7, 8, 7, 15. 예, 15 더해서 15이기 때문에 9의 배수는 아닙니다. 9의 배수는 9의 배수가 나와야 돼요. 더한 값이. 9의 배수도 아니고, 그쵸? 5의 배수도 당연히 아니고 7의 배수 되나 볼게요. 7, 4, 28.
7, 4, 7의 배수는 딱히 뭐 구분할 게 없어서 이렇게 나누기가 들어가 봐야 됩니다. 7, 4, 28, 6, 5, 7, 9, 63, 2, 3. 안 되네요. 7의 배수도 안 되니까 여기서 끝났네요. 어쨌든 495하고는 전혀 나눌 수 있는 수가 없어요. 그래서 요 자체가 495분의 3453이 기약분수가 됩니다. 얘가 정답이 되겠죠.